인지 기능 평가 화면 을 따라가 면서 시스템 이, 시 키는 대로 입력 한 다음 저장, 하 세요, 전 회차 내용 불러 오 기를 하면 편 리하 게작 성할 수있 습니다. 대상이 되는 수급자는 이일 수급자 상태에서 치매, 진단 후약 복용이 체크되지 않은 수급자입니다. 인지 기능 평가, 급여 제공 계획 등록. 여기를 누르면 인지 기능 평가 결과 반영을 사유로 한 급여 제공 계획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버튼을 누르면 해당 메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